아, 오늘 일요일 지금 점심 정도네요. 자, 하프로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지금 상담한 거 견적 두 개 지금 내려고 앉았습니다. 조용하게 이렇게 휴일에 항상 견적을 내요. 그래야지 집중도 되고 견적, 견적 같은 경우 집중해서 뭐 몇 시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견적이 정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집중해서 이제 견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솔직히 오전에 좀 일찍 내려왔는데 내려와가지고 이것저것 뭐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견적 낼 준비를 하고 있네요. 그리고 뭐 여기 사무실 청소도 한번 싹 했어요. 싹 하고 견적 혼자 지금 셀프, 셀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데 저희 견적서가 보일지 모르겠어요. 지금 화면에 혼자 저희 그냥 세워놓고 이렇게 하는 거라 이렇게 확대하면 보이려나? 화면에? 하여튼 저희 견적이 좀 자세합니다. 엄청 엄청 자세한데 이 수많은 견적을 매번 똑같은 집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상담하고 나면 다 틀려요. 그래서 위에서부터 한 줄 한 줄 다 이렇게 체크하면서 내려오면서 또 새로운 거 추가하고 있는 거 빼고 없는 거 빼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견적을 냅니다. 하여튼 견적을 좀 집중해서 내서 지금 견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빨리 작업해서 좀 견적을 낼 예정입니다. 원래는 주말에 <clears throat> 뭐 집에 있으면 좀 견적 안 될 때가 있으면 어디 이렇게 근처나 가서 이렇게 견적을 내는 경우도 좀 많이 있습니다. 하여튼 견적 열심히 내보고요. 그 다음 주 현장들 들어가는 거 또 영상 잘 찍어서 올리는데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게 다 정답은 아니에요. 정답은 아닌데 일단 지금까지 수많은 공사를 하면서 저도 수업료를 많이 냈어요. 옛날 예전에 한 공사들 보면 지금 돌이켜보면 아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노하우가 녹아있기 때문에 또 나중에 오 년, 십 년 후에 지금 이 영상을 봤을 때 아 그때는 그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뭐든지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하프로 같은 경우는 저희 직원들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게 찝찝하면 하, 하자다. 그리고 뭔가 일이 생겼을 때 못한다, 안 된다 그런 얘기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. 해보지도 않고 못한다, 안 된다? 일단 해보고 하여튼 부딪혀보고 뭐든지 해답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게 뭐 인테리어 뭐 단순히 조금 했다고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뭐 좀 약간 다른 얘기지만 성공한 사람들, 어떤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. 성공한 사람들은 원래 태어날 때부터 똑똑한 사람들이 성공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남들보다 두 배 이상 일을 하고 그리고 하루에 생각도 몇 시간씩 하는 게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.
하프로 같은 경우도 아직 성공하진 못했어요. 하지만 남들보다 두 배 이상은 일한다고 생각하거든요, 항상. 왜냐하면 뭐 하루 종일 정말 잠자는 시간 빼고 맨날 일만 하는 것 같으니까요. 뭐 여가 생활도 하긴 하는데 뭐 남들처럼 뭐 토요일, 토요일 날, 아, 토요일, 일요일 쉬는 것도 아니고 토요일, 일요일도 바쁘고 항상 잠시 잠시 여가 생활 가더라도 거기 가서도 항상 일을 합니다. 일을 하다가 잠시 나와서 뭐 제가 좋아하는 뭐 족대질이나 낚시 잠시 했다가 또 들어와서 또 일하고 거의 그런 게 일상인 것 같아요. 여하튼 뭐 다음 주 뭐 계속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이제 집중해서 한번 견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영상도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한번 찍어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